거기에 그 있는 사람들하고 친하니까 전화를 하면은 북한 또 간첩이 있기 때문에 그 보연한테 말하면 위치 추적하라 하면 위치 추적해서 비행장 갈 때 따라가서 거기서 뭐 북한 사람이 내려도 한국 사람이 내려도 잡아보고. 네, 안녕하세요. 이름은 최인용이고 러시아 와서 한국에 도착해서 완 지가 지금 1년 되고요. 지금 정착해서 같이 한국 분들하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거는 말이 좀 다르다 나니까 그 우리 북조선 말하고 그다음에 저 이 한국 분들 이렇게 공구 연장이 다들 그 영어 쓰고 애려 쓰기 때문에 그게 좀 그게 하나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건 그렇게 힘들지 않고 다들 형처럼 동생처럼 누나처럼 대해주니까 어려웠던 부분은 없습니다. 한국 생활에서 놀란 것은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다정하고 조선 옛날 풍습이 그런지 그래서 인사도 잘해주고 또 아픈 가고도 뭐 다정히 물어보고 그래서 약이란 것도 챙겨주고 그래서 한국 분들하고는 정말 같은 말을 해도 고맙게 이렇게 욕하지도 않고 고맙게 아프면 아프다고 하면서 집에 가서 약을 가지고 주머니에서 약 끼내주고 차에서라도 끼내주고 정말 그게 고마웠던 것 같아요. 공산주의라는 건 학교도 공산주의니까 학교도 뭐 무료 교육이고 병원도 무료 교육인데 지금은 추워서 가지도 못하고 병원에 가도 약이라는 건 없고 공산주의가 그런 거고 나는 보니까 공산주의 공산주의 하면 옛날에 우리 조금 할 때는 공산주의 공산주의에서 무슨 소린가 했는데 지금에 와서 보니까 공산주의가 더 힘들고 오히려 한국에 와서 일만짝 일만짝 주니까 더 좋고 공산주의는 같이 일해도 일해도 안 해도 똑같고 공산주의라는 게 마음에 들지도 않고 그냥 그런 데서 살고 싶지도 않고 한국에 오니까 자본주의라도 그렇게 한국 사람들이 보면 자본주의라기면 나는 옛날에 돈밖에 세뇌교육은 딱 김일성에 대해서 배웠기 때문에 그거밖에 몰랐는데 여기는 자본주의라도 그것이 아니고 사람들이 친절하고 가장 빨리 한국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을 이렇게 위로해주고 거기서 못 살다 왔기 때문에 막 위로해주고 뭐 하나 도와주려고 그것이 제일 좋았고 공산주의라 그래서 난 거기서 좋았던 건 하나도 느껴본 거 없습니다. 공산주의라고 하면 뭐 큰 중앙당에 있는 사람들이나 좋은지 우리 노동자들한테는 공산주의라고 생각할 수도 없고 그래서 오히려 때리긴 하고 매맞긴 하고 밥도 못 먹고 힘들게 그렇게 사는 게 공산주의. 자본주의하고 공산주의하고 차이를 느껴본 거는 그래서 한국 사람들 사는 이 생활이 진짜 부러웠고 나는 저 북조선에서 공산주의라고 해서 배우는 것도 뭐 다 무상이라 그러고 그래도 한국에 와서 생활하니까 첫째 좋은 거는 병원에 가도 깍두기 인사받고 인사해주고 거기서 재미나고 어디 가면은 혈압 재는 거 내 마음대로 혈압 재고 내 마음대로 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 그게 제일 고맙고, 그 다음에 생활하면서 모든 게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다 대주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게 제일 고마웠던 거고, 북한은 돈 벌어 가면은 그걸 숨기고 있어야지 알고 알고 하면 돈을 좀 꺼달라 길던가 안 꺼주면은 나쁜 새끼라기도 하고 또 싸마자도 하고, 그 돈이라는 게 얼마 벌어온 거 말을 안 해줘야지 말을 해주면은 얼마 좀 꺼달라고. 그 다음에 형제지간에도 내가 이 러시아가 힘들게 버는데 형한테 조금 주면 조금 준다고 욕하고, 제가 좀 먹이 살리기도 바쁜데 내가 3년 있다가 5년 있다 가도 1,000달러 가지고 가면 아, 제 자식들이 기본이 그 돈 러시아에 가서 좀 뭐 벌어왔겠다 하고 와서 돈 좀 빌려달라는 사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힘든 게 벌어가도 힘들고 못 벌어가도 힘들고, 그렇지만 러시아에 와서 한국 문화에 대해서 많이 봤기 때문에 빨리 어서 돈을 벌어서 부모님들 데려오는 게 제일 소원입니다. 가장 입맛에 맞았던 건 김치하고 깍두기. 북조선에서는 뭐 떡볶이라는 건 찾아볼 수 없고, 그 다음에 여기 와서 그저 뭐 조금 밥 먹고 심심할 때는 라면도 내가 끓여 먹고, 아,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유롭고 오늘도 일하고 내일 일하고 매일 일하다 나니까 들어오면 즐거움이 대단하고 즐겁고 돈도 달에 한 번씩 꼬박꼬박 들어오고.
북한에서 식사를 어떻게 하셨나요?
북한에서는 식사를 어머니가 나가서 장사해서 조금 벌어오면은 통강내에 싸우면 그거로 갈아먹고 죽을 써먹고, 그것도 있으면 행복하고 없으면 굶어야 되고. 혹간에는 러시아에 이렇게 건설로 들어온 사람들 있고, 그 삼성 공장 있고, 그다음에 LG 공장 있는데 그 사람들하고도 어느 때는 그 식당에서 같이 마주치면은 한국 분이세요? 예, 물으면 한국 분이라면 다정하게 대해주고, 그다음에 뭐 한국 분들이 또 밥도 사주고 계속 지내, 거기서 감동받아.
북한 사람이란 걸.
우리가 말하니까 살기 힘들지 않아요. 그래서 웃으면 그러면서 그냥 밥도 또 사주고, 그다음에 뭐 전화번호는 교환해야 그거는 한국 분들 전화번호 있으면 알면은 뭐 무조건 잡혀나가야 되는 거. 그것 때문에 전화번호는 교환 못하고 밥이랑 먹고 재미나게 같이 농발도 하고, 그래서 저는 한국을 그래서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사람들이 북한은 뭐 쭉 하면 그저 도둑질, 예? 도둑질밖에 모르는데 여기는 그런 건 모르고 뭐 하나 뚫고도 한국 분들은 집어서 뛰어가서 찾아주고, 아, 그런 문화가 있구나 하고 다양하고, 그것을 내가 세 번을 보고 사람들이 그래서 버스에 타도 노인들은 무조건 한국 젊은 사람들은 다 자리 내주고 한국 분들 친절하고.
장애인이 북한에서는 그렇게 대우가 안 좋다는데.
장애인은 대우라는 거 없고 그 사람들은 빨리 죽는 게 더 좋고 장애인들이라고 해서 해주는 것도 없고, 여기는 장애인이라기면 차도 보니까 장애인 차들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전기차 네발 자전거도 장애인들 타고 다니면서 그 식당에 들어가서 장애인들도 밥 먹고, 그래서 그거 되게 좀 놀랐고 북조선 같으면 생각도 못 하건데 그런 것도 있고, 장애인들 들어오면 뭐 다 정말 한국 분들은 다 문을 열어주고 깍듯이 대해주고 그런 게 좀 놀라웠습니다. 그 장애인들도 장애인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넌 장애인이야 취급받지 않고 똑같이 북한에서는 뭐 장애인이라고 하면 집안에 못 살기 때문에 먹는 것도 힘들고 약도 먹을 거기 때문에 장애인들은 있을 수 없는, 있어도 그 집안에 다 힘들고 그 사람이 아픔을 해서 집안에 있는 물건은 다 팔아야 되고 그 아픈 사람 때문에 장애인 취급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병원에 가면 또 아무것도 없고, 지금은 병원에 가면 뭐 빨갛게 있는지 지금 잘 모르겠고요. 병원은 텅텅 비고요. 근데 병원이라고 살아있는데 우리 와이프가 병원에 가서 알을 낳는데 보니까 제니가 가서 나무를 가져가서 난로에다 나무를 떼야 그 방이 따뜻하고 보니까 다 따뜻하고 침대고 하얀 것도 깔아주고 북한하고 대비하니 정말 상상 외로 많은 걸 느꼈고요. 여기서는 사람이 사는 데서 가장 사람 대접을 받는, 점점 살기는 더 힘들고 그때 김정일 때는 정말 사람들 많이 죽어나가고 김정은 때도 좀 풀린다면 평양 사람들이나 괜찮고 지방 사람들은 정말 살기 힘들고, 그래서 보인다는 게 다 잘 사는 것만 찍어 다 보이고 평양에서도 좀 농촌 쪽으로 나가면 정말 힘들고 농장원들도 일하는 게 아니고 다들 이제는 뭘 하나도 장사를 하고 싶지 이래서 자기가 벌어온 거 그만짝 벌어오는 게 없고 뭐 이것 떼고 저것 떼고 하면 농장원들도 정말 살기 힘들고 종잣값도 못 당하고 그렇기 때문에 누구도 농사 안 하려고 그러고 지금은 다 장사를 하나라도 돈을 벌어서 장사를 해서 뭐 자기 가족 먹이는데 그런데 이바지하고 필요도 없고 사람이 전수 다 사람이 다 해야 되는데 지금 매번 농촌 지역 나가서 다들 도와주고 농장원 집에 가면 정말 힘들고 시내 사람보다 더 못하고 정말 신발도 다 깨진 거 신고 신발도 다 꾸며 신고 그렇게 생활하고. 김정은에 대해서는 다들 앞으로는 좋고 뒤에 가서는 다들 뭐 욕하는 사람이 한두 명 아니고 가면 갈수록 발전해 돼가는데 가면 갈수록 퇴진하기 때문에 김정은이도 다 그 북조선에서는 돼지 새끼라 그러고 혼자 먹고 혼자 몸뚱하고, 그 다음에 그 딸에 대해서도 뭐 지금 계속 나오고 무엇 때문에 딸을 내세우는지도 모르고, 그 나라에서는 어떻게 사람들이 약간 앞으로 살아가자는 게 없고 희망이 안 보이고, 그것 때문에 사람들은 어째서라도 이 나라 한국에 와야 되는데 한국은 오기 힘들고 어저 바라만 보고 그 TV로만 그 지금 전화가 있는데 이 전화도 전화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전화는 다 보이보던데 다 요청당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 말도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돈을 벌어서 브로커들이 얼마만한 돈을 가면 예를 들어 100만 원이면 50만 원 쓰면 50만 원 갑니다. 브로커들이 50만 가지고 50만 가는데 그것도 100만이 아니고 한 500만씩 돼야 그 사람들도 차려지는 거였기 때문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느 채널로 가는 거는 모르겠고요. 지금도 갔다 오고 돈을 받았다고 정말 고맙다고 아들한테 인사하는 것도 봤고요.
연락이 중간에 끊기는 경우들도 있나요?
이 전화 중간에 끊기는 거는 브로커들하고 이 사람하고 몇시 몇시 전화하자 그렇게 하고 시간을 맞춰서 전화해야지, 아무 때나 전화하면은 그 전화가 울리는 순간은 그 사람은 잘못되기 때문에 뭐 브로커들하고 새벽 2시면 2시에 다 잘 되게 조용히 이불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말하는 것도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이제는 그 체계가 있기 때문에 누가 말하고 누가 말하고 하는 거 도청해서 다 또 돈을 왔으면 돈을 빼돌아가고 그런 일이 종종 있습니다. 한국에 왔으니까 그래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지금 보게 되면은 한국 가면은 다 잘 사는 걸 알기 때문에 많이 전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이가 틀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버는 걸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지만 여기 와서 전화를 하면서 우리가 조금 참아라.
영상통화 같은 것도.
영상통화는 브로커들한테 돈을 많이 줘야 영상통화가 됩니다. 돈을 안 주면 영상통화 안 됩니다. 브로커들이 뛰갔다 잡히면 그 사람들도 다 브로커가 다 조선 사람들이고 거기 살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잡히면은 그 사람도 영원히 매장되고. 지금 러시아의 땀법을 하는데 그게 난민 수용소였는데 지금도 북한 사람 뭐 건설로 해서 달아난 사람들이 거기도 아직 한 7명 있는데 그 사람들도 빨리 와야 되는데 신분이고, 그 다음에 그 우선 그 난민 수용소에 가면 2년은 있어야 된다고 뭐 그렇게 말하던데 왜 여기다 빨리 국저 이렇게 한국에다 보내면 한국에서 그 수를 받아가지고 승인해주면 빨리 오는데 승인 안 해주면 늦게 오고 그게 좀 안타깝습니다. 지금 난민 수용소 목사님들이 도와주고 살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기 한국 분들도 거기다가 또 지원하는 것도 좀 두덥고요 지금.
지금은 우리가 내가 완지 1년 되는데 그때 김정은이하고 어떻게 털어낸지 모르겠는데 거기는 아직 들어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 난민 수용소는 북한 보위부 거기 매 나라 사람들이 다 있고 아프리카 사람도 있고 애완 사람들도 있고 우리 사람들도 있고 뭐 기본은 우리 사람들도 있고 저 아프리카 쪽에 그 얼굴 새까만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예 보위부가 건드릴 수가 없겠네요. 거기 들어가 있으면.
거기에 들어가 있으면 못 건드는데 나오면 나와서 잡히면은 그건 무조건은 다리 꺾어서 데려가는 거고. 주위에 맹 돌고 있습니다. 북한 보위부하고 러시아 부하고는 다 국가적으로 그때 김정일 때 체결된 게 있어서 지금도 러시아 그 보위부가 많이 북한 보위부 도와주고 있습니다.
러시아 보위부도 조심해야겠네요.
이제는 조심해야 돼. 그 우리 왔을 때 그런 건 없었는데 그래서 3년 전부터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러시아도. 그 유엔에서 말할 때 뭐라고 하면은 제발 전화 좀 끄고 술 먹지 말라고. 이게 전화라는 게 전화하게 되면은 무조건 그 이제 우리가 달아났으니까 거기에 그 있는 사람들하고 친하니까 전화를 하면은 우리에서 우리 내려가 가 있게 되면 거기도 북한 또 간첩이 있기 때문에 그 보위원한테 말하면 위치 추적하라 하면 위치 추적해서 우리 오기 전에 3년 전에 그런 일이 있었고, 아니 5명인데 4명은 술을 거기서 먹고 술이 작아서 또 나가서 마가진 가서 마트인데 마트에 가서 술을 사가지고 와서 먹고 세 번째 또 나갔는데 보위부가 습격 들어와서 그 여관을 우리가 여기서 하룻밤 자고 한국 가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둥 떴으니까 전화했으니까 추적해가지고 와서 그 사람들 왔을 때 이 사람들은 술 사러 나갔고 그 다음에 한 명은 술 안 먹고 고산에 자다가 그 사람만 잡혀나가고 4명은 유엔에서 그 사람을 그 유엔에서 차를 보내서 피해가지고 한국에 완 일도 있습니다. 내가 내 친구들한테 전화를 하면은 야 내일 한국 가기면 그 사람들도 한 5, 6명이니까 야 내일 한국 간대. 그 5명 중에 보위부 스파이가 보위진한테 말해서 그 다음에 보위더니 야 그 추적해라 해서 추적해가지고 그때 4명은 뭐야 못 잡고 그래서 잠만 자다가 잡혀서 나간 사람이 있고 4명은 유엔에서 이렇게 저렇게 해서 한국에 오고.
유엔에서 차를 보내서 그 사람들이 타면은 그 차는 건들 수가 없는 거죠.
그 길을 갈 때는 차끼리 같이 뒤따라가요. 어디 가는가, 비행장 가는가. 이럴 땐 비행장 가서 우리 사람들을 덮친 잡는데 이 사람들이 알고 유엔으로 들어가면 못 들어오고 그 차에 그 차 번호를 북한 대사관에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차는 북한 대사관에 연이 썰은 차 번호가 다 흰색이에요. 흰색인데 그 보고 저 차 유엔 차구나 알고 어느 땐 따라가고 비행장 갈 때도 따라가서 거기서 뭐 북한 사람이 내려도 한국 사람이 내려도 잡아보고 거기서 따지고 북한 사람이면 데려가는 거고 한국 분이면 못 데려가는 거고.
공항까지 따라가서.
공항도 따라오고 사우디아라비아까지 따라와요.
우리 그 있을 때 지금 공병국 사람들이 뭐 그 우크라이나 전쟁에도 뭐 간다고 하는데 현실적으로는 우리가 들어보면 아직 참가한 거는 모르고 우크라이나 땅에 한 개 도시 쿠르스카야 거기에 지금 있다고 하는데 전쟁에 참가했다는 건 아직 정확히 모르겠는데 우리 완담이는 뭐 글쎄 참가했는지 지금 보니까 참가했다 했는데 정확한 지금 그 방송이 지금 뭐야 나오고 있는데 여가저도 유튜브 보니까 두 명이 아프고 뭐 우크라이나에서 그렇게 됐다 했는데 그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북한 주민들은 그 사실을
모릅니다. 북한에서는 훈련 간다 하고 여기 왔는데는 한마디로 인육 수출이죠. 이 사람들 여기다 보내고 러시아에서 돈을 받아다가 미사일을 만들지 뭐를 만드니 그건 우리가 알 거 없기 때문에 김정은이나 다 알고 있고 그 사람 혼자 체결했기 때문에 지금 그 나라의 제일 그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뭐 싫으면 그날로 다 없어지기 때문에 누구 하나도 그 사람한테는 대답도 못하고 오죽했으면 뭐 자기 삼촌도 장성택이도 다 잡아 죽이는 판이고 형도 다 잡아 죽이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는 아직 답변도 못하고 대답들도 못하고 한편은 뒤에서라는 웅성웅성 하는데 두두반대에 의하면은 뭐 북조선도 조금 있다가 뭐 정변이 일어날 것이다 했는데 그것도 이제 가봐야 하는 거고 지금은 모르는 거고 정변이 일어나면 그 체제가 어떻게 변화갔는지 누가 하는지 일어나기를 바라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탈북하시고 나서 한국 온 지 얼마 안 되셨는데 가장 고민인 것이 있으신가요?
한국에 와서 고민은 북한에 있는 부모들하고 형제들 때문에 여기에 와서 생활해 보니까 정말 세상에 부름없어가 원래 북조선에서 그런 말이 나왔는데 여기가 세상에 부름없으라고 거기 맞는 말이 이게 한국 보고 그런 말을 한 것 같습니다.
계획이 또 있으신가요?
앞으로 계획은 앞으로 더 같이 생활하고 대한민국 사람들하고 정착하면서 그래서 잘한다고 같이 생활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대한민국을 위해서 살아나가겠습니다.